충청북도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걷기만 해도 백미 4kg를 무료로 주는 대회가 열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참가만 해도 백미 4kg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걷기 코스가 약 90분 정도 소요되는 대회로 건강도 챙기고 백미도 챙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 포인트 먼저 짚고 가겠습니다. 제1회 교통안전 보행자 걷기 대회에서 청주 무심천 4km를 걸으면 백미 4kg을 지급합니다. 충청북도 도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선착순 1,000명을 대상으로 합니다. 청주 무심천 체육공원에서 당일 현장 접수하며 자세한 내용은 다음 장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충북에서 열리며 교통안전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전국 보행자 교통사고가 심각해진 요즘 보행자가 안전한 충북을 만들자는 취지에서 개최되는 대회인데요. 충청북도 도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 가능하며 참가 신청은 당일에 현장에서 접수를 합니다. 대회 일자는 2024년 9월 28일 토요일이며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진행됩니다. 대회 참가 접수는 12시 반부터 오후 2시 20분까지 진행되니 늦지 않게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대회는 청주시 무심천 체육공원에서 진행되며 코스는 무심천 체육공원에서 청남교까지 약 90분 정도가 소요되는 거리입니다. 걷기 행사 외에도 가수, 비보잉, 보디빌딩, 폴댄스 등 공연도 진행한다고 하니 참여 경품이 목적이 아닌 분들도 구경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참가 기념품과 별도로 행운권 추첨을 통해서 경품도 지급한다고 하니 참여하지 않을 이유가 없네요. 다음에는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어느 지역 주민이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복지제도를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복지제도, 금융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